안녕하세요, 진맘입니다. 제가 오늘은 요번에 신청을 받은 애기들 젖병 소개를 해볼 건데요. 아이고, 이건 한 이틀 전에 신청을 받았어요. 이틀 전인가? 네, 이틀 전에, 잠시만요. 이게 거치대가 휴지가 있는데 휴지가 풀려서. 네. 이틀 전에 받았는데 제가 왜 못해드렸냐면 이틀 전 밤에 신청을 해주셨거든요. 미키님인가? 네, 그분께서 신청을 해주셨는데 제가 그 댓글 답글에다가 내일 아벤트 젖병 오니까 그거 오면 찍겠다고 했는데 제가 어제 딱 까먹어버린 거예요. 신청 받은 걸. 그리고 오늘 딱 생각이 나서 지금 빨리 찍어요. 일단은 그리고 구독자 100명 넘은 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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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따가 애기들 사진 모음 영상 같은 거 올라갈 거예요. 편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편집하려고 해요. 자, 그럼 일단은 이제 소개를 해볼게요. 일단 제일 먼저는 요거 많이들 보셨죠? 제가 전에는 애기들 분유를 요걸로 먹였었는데요. 정말 지금 보니까 진짜랑 비교하면 진짜로 이렇게 예전 이거는 목공풀로 탄 분유인데 진짜 화면에서는 그냥 흰색, 약간 누런 흰색으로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더 누래요, 화면보다. 이렇게 있는데 예전에는 이렇게 이게 하진이 거였죠. 이렇게 해서 먹여요. 먹였었어요. 근데 이제는 얘는 안 쓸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액체괴물 다 쓴, 제가 액체괴물도 만들었었거든요. 지금은 잘 안 만드는데 액체괴물 만들 때 진짜 액체괴물 넣고 하면 더 탱탱해지고 좋아서 액체괴물 좀 많이 썼었어요. 그래서 그거 다 쓴 병 씻어서 만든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요건데, 요거는 하진이 올 때 같이 들어있던 젖병인데요. 이건 그냥 지금 물 담아놨어요. 애들 물 마실 때 사용하는 젖병이랍시고 해놓은 건데 이게 조금씩 새가지고 이거 먹일 땐 꼭 턱받이를 해놓고 해야 되는데 지금 안에 또 뭔가 떠다니는 거 보이시나요? 이게 뭐냐면 예전에 여기에다 분유를 한번 넣었었어요. 근데 이게 분유가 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옮겨 꼈는데 그 잠깐 그 사이에 목공풀 덩어리가 여기 낀 거예요. 그래서 이걸 흔들 때마다 이게 덩어리가 여기서 나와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이 덩어리가 떠다니는 이유로 애들 물 안 먹이고 있어요. 이걸로 안 먹이고 있고요. 근데 다른 분들은 다 여기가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더라고요. 이 끝쪽은 약간. 제 건 동그랗게 돼 있지가 않아요.
그 다음엔 바로 어제 후기가 올라간 아벤트 젖병입니다. 아벤트 젖병은 125ml까지 이렇게 표시가 돼 있고요. 신생아, 소예요. 신생아. 하나에 만 얼마로 구매를 하였어요. 이게 저희 다이소에는 후기에서 얘기했듯이 안 팔아서 만 얼마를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하나당. 이렇게. 좀 이따가, 네, 이제 애들 점심 먹여야 되거든요. 점심? 분유 먹여야 돼서 이거 애기들 분유 먹이는 거 영상 찍을 수 있으면 찍도록 하겠고요. 타는 것까지 해서. 그럼 이렇게 해서 애기들 젖병 소개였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 그리고 구독자 100명 넘은 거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